안녕하세요. 예, 펭귄 소품 가방이에요. 예, 여기 입도 귀엽게 생겼죠? 여기 먼저 여기 예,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짜서 여기 팔도 달아주고, 예, 여기 흰색으로 배도 만들어주고, 예, 눈도 이렇게 해서 흰색으로 해서 이렇게 까만색으로 이렇게 바느질을 해줬거든요. 입도 이렇게 예, 귀엽게 만들었죠. 여기 뒤에는 예, 고리도 있어요. 여기 고리도 있어서 여기 예, 고리를 벗기고 여기다가 예, 소지품을 이렇게 넣으면 돼요. 넣고 이렇게 다시 잠그면 돼요. 예, 이렇게 잠궈서 파우치처럼 예, 가방에 넣어 다니면 돼요. 이렇게 이건 펭귄, 예, 이렇게 웃는 모습 펭귄. 요거는 예, 목에 예, 걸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휴대폰 이렇게 예, 휴대폰을 예, 넣어서 예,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목에 걸고 다니면 되거든요. 예, 그 여기는 또 이 딱단추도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예, 소지품도 넣어도 되고 예, 휴대폰을 넣어서 다녀도 돼요. 이거 윙크하는 펭귄이에요. 입술도 귀엽죠? 이렇게 예, 까만색으로 이렇게 떠서 이것도 예, 둥글게 떠서 예, 팔도 이렇게 달아주고 예, 흰색으로 배도 만들어 줬어요. 예, 입이 이렇게 너무 귀여워요. 예, 이렇게 만들었답니다.